저희 HyangMi식당 한번 소개해 볼게요. 여러분, 한 번도 안 오신 분들을 위해서. 자, 입구는 이렇게 생겼고요. 네, 로데오 프라자 이 층입니다. 지금 현재 시각 저 여섯 시 삼십이 분이고요. 음, 이 창문을 열어, 오늘 월요일 맞죠? 오, 우리 식당이 지금 실장님이 오리지널 북한 실장님이라 대박, 정말 맛있습니다. 평양냉면 최고예요. 예, 저번에 두시고 있는 지금 갈비찜, 또 저 테이블에 두시, 뭐 저희 집 몽땅 갈비찜, 예, 평양냉면 만두전골. 여긴 지금 예약 손님들이 안에 계시고요. 네, 평양향미식당 대박나기를 네, 바랍니다.